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GLC 풀체인지 차량 디젤 모델 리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GLC white body의 그 가솔린 풀체인지 차량 리뷰를 찍었는데요. 어, 오늘은 디젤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오늘 디젤 차량 훑어보면서 가솔린 차량이랑 다른 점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가솔린 차량 먼저 리뷰를 찍고 디젤 차량 리뷰를 찍으려다 보니까 생각보다 다른 점들이 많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가솔린이랑 디젤 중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두 가지 차이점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보고 있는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며칠 전 봤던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팔천칠백십만 원에 판매가 되면서 두 자동차 판매 가격이 상당히 크게 차이가 납니다. 천만 원 가까이 차이 나기 때문에 뭐 단순히 디젤이랑 가솔린이라는 유종을 배제하고 어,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전면에서도 다른 점이 있습니다. 라이트를 보시면 디지털 라이트 들어가면서 high beam assist 기능 포함된다는 것 자체는 비슷한데 그 앞쪽으로 들어가는 그릴 디자인이 상당히 다르게 들어갑니다. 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에이엠지 라인 body kit이 들어가면서 그릴 그리고 하단의 범퍼, 휠 디자인도 디젤이랑은 다르게 장착되어 있는데요. 지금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방가르드 디자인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세로 모양의 그릴 형태로 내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하단 범퍼 같은 경우에는 에어 인테이크라던가 이런 부분이 따로 뚫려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 모양으로 장식을 해 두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크롬이 약간 두껍게 들어간 그런 범퍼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면 그릴이 스타 그릴로 내장이 되고요. 에어 인테이크가 뚫려 있고, 그리고 하단 범퍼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어, 좀 장식이 되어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외관에서만 봤을 때도 앞에 그릴 그리고 범퍼, 휠에서 차이가 확연히 느껴집니다. 자, 일단 디젤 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텐 트윈 스포크 휠이 들어간 디자인입니다. 어, 인치수는 십구 인치로 내장이 되어 있고요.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의 마차 휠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구 인치, 이십 인치라는 단순히 인치수 차이뿐만이 아니라 디자인도 어, 두 차종이 다르게 내장된다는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두 차량 모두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 GLC 차량 전고 사이즈가 천육백사십오라는 것을 어, 고려해 봤을 때 사이드 스텝이 필요하다고 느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나 또는 키가 조금 작은 분들이 탑승할 때는 사이드 스텝이 확실히 필요할 것 같고요. 사이즈 이야기가 나온 김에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면 전장 사이즈가 사천칠백이십, 그리고 전폭 사이즈가 천팔백구십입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서 전장 사이즈가 조금 길어졌고, 그리고 이번에 바뀌면서 휠베이스가 길어졌다는 점입니다. 어, 지엘씨라는 차량이 C클래스에 준하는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열 공간 그리고 트렁크 공간이 좀 작다는 평이 많았는데 휠베이스가 길어지면서 이 열 공간 활용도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 하단에는 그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고요. 가까이 접근했을 때 어두운 곳에서는 바닥에 선명하게 라이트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롬 채택되어 있고 B pillar 부분은 어, 하이 글로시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와서 판매되고 있는 GLC 풀체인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제 일반 형태의 라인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직 쿠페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는 고성능 차량까지는 공개가 되지 않았고요. 현재는 이렇게 디젤과 가솔린 일반형 모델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쿠페랑 다르게 확실히 이제 뒤쪽이 빵빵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열 헤드룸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편이고, 더불어서 이제 트렁크 공간까지 굉장히 넓게 제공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엘씨가 이제 디자인적으로 많이 의미를 두는 분들이 많아서 쿠페의 판매율이 높기는 하지만 GLC 차량 구입하면서 패밀리카를 고려하신다면 저는 주저없이 일반형 자동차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쿠페와 일반형 그렇게 차이가 없을 것 같지만 트렁크 공간에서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아이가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일반형 GLC 구입을 권장해드리고요. 자, 뒤쪽에는 이렇게 동일한 형태의 리어 램프 디자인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 세대랑은 많이 바뀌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는 GLC 이이공 D라는 엠블럼 들어가고요. 오른쪽에는 포매틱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GLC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젤, 가솔린 모두 다 포매틱을 채택하고 있으므로 안전한 주행 관심 갖는 분들 이 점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두 개의 배기 팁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배기 팁 부분은 디퓨저를 비롯해서 전부 굉장히 많은 양의 크롬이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리어 램프 디자인이랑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화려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왜건 형태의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렇게 후면에 와이퍼도 들어가 줍니다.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가 아무런 소음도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열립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요 정도, 어, 요렇게 가로로 골프 우산을 수납했을 때 넉넉한 크기, 그리고 세로로도 골프 우산을 수납한다고 하면 어, 충분히 넉넉한 크기일 것 같습니다. 쿠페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트렁크 옆면까지 이렇게 잘 살아있고요. 어, 많은 짐을 적재해야 된다고 하시면 일반형 S, 역시나 일반형 에스유브이를 선택해야 됨을 다시 한번 좀 실감하게 됩니다. 지엘씨라는 모델이 솔직하게 뭐 많은 짐을 적재하고자 구입하는 모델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이가 하나 둘 정도 있는 집에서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서 트렁크가 굉장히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데요. 이런 부분까지 어, 기술력이 좀 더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이동해서 보시면 실내도 가솔린이랑 디젤이랑 매우 다른 부분이 있는데 어, 몇 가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내 오픈했습니다. 일단 도어 쪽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도어 쪽을 보시면 알 수 있는 가솔린 디젤 모델의 차이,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내장 유무입니다. 어, GLC 삼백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부메스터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내에 열다섯 개의 스피커가 내장된다고 하는데 디젤에는 그냥 일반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트, 전동 시트나 열선 시트, 통풍 시트의 유무는 전부 동일하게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일단 딱 제일 크게 눈에 띄는 것은 당연히 저 트림, 트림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GLC 삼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로 줄무늬, 그러니까 피아노 그 트림이라고 하죠. 그런 패턴이 들어간 우드 트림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실내를 오픈했을 때 굉장히 화려하다는 느낌이 강한데 GLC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 우드 트림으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GLC 삼백 실내 트림보다는 GLC 디젤 이이공디 디젤 트림이 더 선호도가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다르게 장착이 됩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다를 뿐만이 아니라 가죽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둘 다 아티코 가죽 시트로 제공된다는 것이 동일하지만 어, 가죽 시트의 패턴이 다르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냥 딱 봐서는 그렇게 크게 그냥 딱 봐서는 크게 차이를 느낄 수 없는데 두 차종을 옆에 두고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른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엠지 라인 body kit 채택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페달도 이제 메탈 형태의 페달이 아니라 그냥 일반 플라스틱 재질의 페달이 내장되어 줍니다. 어, 그 밖에 이제 뒤쪽으로 들어가는 계기판 사이즈나 모니터 사이즈 위치 전부 다 동일하고요. 어, 크게 봤을 때 이제 트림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가죽 시트 다르다라는 것 정도만 좀 크게 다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실내에 이렇게 넓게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는 것도 동일합니다. 아까 이제 선루프를 오픈해 보니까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저 선루프가 훨씬 더 이제 넓게 느껴졌습니다. 정말 광활한 사이즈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채택되어 있다는 것. 자, 그리고 이 열 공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블랙 시트로 들어가 있는데요. 블랙 시트의 색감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이 열 공간에 이제 에어컨 송풍구가 동일하게 이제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 열에 열선 시트가 들어간다는 것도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GLC 차량 이전 세대 모델을 타면서 좀 불편했던 게 이 열 공간이 좀 좁아서 불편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았죠. 하지만 이제 휠베이스가 길어졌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휠베이스가 길어져서 이 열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아졌는데, 이 앞쪽 시트를 보시면 시트가 이렇게 안쪽으로 좀 푹 패인 형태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일 열 시트를 뒤쪽으로 당기거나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더라도 legroom 공간에 비교적 끼치는 영향이 적고, 그래서 이전 세대의 지엘씨보다 이 열 공간이 훨씬 넓다고 체감상 어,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GLC 차량 이 열이 작아서 구입을 좀 망설이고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요 점 참고하시어 결정하셔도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GLC 디젤 차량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GLC 가솔린이랑 생각보다 차이가 많아서 놀랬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판매 가격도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어, 풀 체인지 된 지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차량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차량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차량 구해드릴 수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차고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